죠죠 삼 부에서 디오가 공중을 날아다니며 했던 대사인 스탠드 파워 전개란 대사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이 스탠드 파워 전개가 사실 공중부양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죠죠를 봤던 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스탠드 파워 전개라는 것을 하나의 설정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건데요. 사실은 설정도 아니며 공중부양도 관련이 없는 그냥 흔히 지나쳐도 되는 대사 한 줄일 뿐입니다. 이러한 오해가 생기게 된 이유를 분석해보자면 조타로와 같이 공중을 날아다녔던 디오가 스탠드 파워 전개라는 대사를 내뱉어서 스탠드 파워라는 키워드로 인해 스탠드 파워가 강하면 날아다닐 수 있다는 분석이 퍼져나가 오해가 생긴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이건 그냥 프레임이 생긴 것일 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스탠드 파워 전개가 진짜로 공중부양과 관련이 있다면 대사가 나오기 전에도 이미 충분히 지들 마음대로 날아 제꼈는데 굳이 늦게 밝히는 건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데요. 아라키가 이런 대사랑 연출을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넘어가도 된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스탠드 파워라는 말은 왜 했냐에 대해 알아보자면 디오가 조셉의 피를 빨고 하이한 상태가 된 이후에 뱉은 말이 스탠드 파워인데 스탠드는 정신을 기반으로 형상화했기에 디오의 텐션이 높아져 스탠드에도 영향을 받아 정신력만큼 높아진 스탠드의 파워를 단순히 뽐내고 싶어서 한 말로 추측합니다. 디오의 성격이 오만하다 보니 강해진 자신을 과시할 때가 많아 대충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것으로 보이고 이 대사는 결국 디오의 전용 대사로만 끝나고 후속작에서는 관련된 대사가 나오지도 않아 일회성으로만 쓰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디오와 조타로가 어떻게 공중을 날아다닐 수 있는가인데요. 이것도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 작가인 아라키가 드래곤볼을 감명 깊게 봤는지 갑자기 아무 말도 없이 지들끼리 날아다니며 싸우게 되었는데요. 디오전은 최종전이다 보니 스케일을 키워야겠다고 생각했는지 공중부양을 추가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작가도 너무 무리수라고 생각했는지 이 다음부터는 날아다니며 싸우는 전개는 아예 나오지 않게 되었고 디오전 전용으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디오와 조타로 말고도 조르노가 골드 익스피리언스 레퀴엠으로 각성했을 때 공중에 떠있던 다른 케이스도 있지만 이런 것 또한 연출일 뿐이지 깊게 파고들 필요는 없는데요. 죠죠는 설정 오류가 많아 어떻게 했는지가 아니라 어떻게든 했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죠죠를 가장 이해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스탠드 파워가 강하면 공중부양이 가능한 건가 보단 아하, 디오와 조타로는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결론은 스탠드 파워 전개는 공중부양과 별개의 둘 다 그냥 연출이며 모든 건 아라키의 마음대로이다.